안녕하세요. 완전 합격 제과제빵 저자 김창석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반죽온도 측정, 온도계를, 이 온도계를 활용해서 반죽 온도를 측정할 때 이 반죽 온도를 측정하기 위해서 이제 반죽에다 이제 온도를 꽂지 않습니까? 이 꽂을 때 이게 저희 지인들이 이제 시험 감독을 가시는데, 지인들이 이제 시험 감독을 가셨을 때 훈련생들, 이게 수검자죠. 이제 수검자들이 이제 이 온도계를 반죽에다 잘 꽂지 못하더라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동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이제 우선 믹싱이 완료가 되면 그 1차 발효 시 가스 포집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둥글려서 이 스텐 볼에다가 혹은 뭐 플라스틱 통에다가 이렇게 담습니다. 저희 교육기관에서는 스텐 볼을 이용해서 발효를 시키고 있어서 제가 미리 지금 이게 스텐 볼에다가 매끄럽게 해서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감독관에게 이제 온도를 이게 보여줘야 되는데, 이때 이제 원형으로 이게 둥글렸기 때문에 가운데가 좀 두껍고 가장자리가 좀 얇겠죠. 이럴 때 이것을 뭐 살짝 꽂는 게 아니라 그 위에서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해가지고, 사선으로 해서 비스듬히해서 이렇게 끝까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아주 간단한 거지만 온도 측정할 때 정확하게 온도계를 반죽에다 꽂지 못해서 감독관들이 지적을 하는 일이 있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늘 이게 좀 너무 간단해서 온도의 중요성을 간단하게 한번 말씀을 드리면, 빵 반죽에 있어서의 온도라 함은 믹싱 시간, 반죽의 흡수율, 발효 시간 이런 것들에 이제 영향을 미치죠. 과자 반죽에 있어서의 온도라 함은 공기 포집이죠. 공기 포집과 그리고 이제 굽기 시에 반죽 온도가 낮으면은 이제 굽는 시간이 길어지게 되고, 그리고 반죽 온도가 높으면 굽는 시간이 단축이 되는, 이 굽는 시간에도 영향을 미치고요. 공기 포집력에도 이제 영향을 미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또 공기 포집력은 다시 이제 부피라든지 기공과 조직에 영향을 미치므로 온도가 직접적인 영향은 아니지만 온도가 비중이 외부적인 특성인 부피와 내부적인 특성인 기공과 조직, 그리고 굽는 시간, 착색 이런 여러 영향을 미치므로 반죽의 온도, 과자 반죽, 빵 반죽의 온도는 잘 맞춰야 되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반죽 온도 맞추는 법, 계산하는 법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